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월드코인 최신 뉴스 몇 개와 차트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드코인 지금 최신 뉴스가 은근히 많은데 간단히 제목만 읽어보자면 5월 1일부터 코인베이스 월드코인 상장 로드맵 추가, 월드코인 상장이 됐고 미국 공식 진출, 서클 CCTP V2 도입, 인니 월드 서비스 중단 명령, 규정 위반 혐의. 이건 좀 안 좋은 내용이네요. 그리고 이것도 좀 안 좋은 내용인데 케냐 법원 월드의 생체 데이터 삭제 명령, 그리고 지난 24시간 상승률 탑3는 월드코인이 제일 높았네요. 바이낸스 업그레이드로 입출금 일시 중단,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이제 차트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5월 9일 금요일이고 시간은 오후 6시 17분, 가격은 1566원 정도, 전날 대비 11% 정도 상승한 모습입니다. 체결 강도는 106%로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차트 한번 같이 봐보자면 한눈에 딱 보이는 게 지금 N자 모양 신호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함께 제대로 상승해 준다면은 뭐 기본적으로 여기 1차적으로 여기 2066원 정도는 수월하게 달성할 거라고 보이네요. 자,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올 시에 최종 가격인 2650원 정도 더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최종 그 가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정도 가까이 가격이 올랐을 경우에는 익절하시는 거를 부분적으로 익절하시던 전액 익절하시던 익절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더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0.786 단계인 구간인 1863원 돌파해 주는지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현재가 1568원인데 지금 여기에 있죠.
0.5 구간에 있는데 여기 쌍고점 1704원을 다시 retest 하러 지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돌파를 못하고 쌍고점으로 내려앉게 된다면 일단은 여기 지지 추세선 여기를 잘 지지를 해줄지 여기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일단은 뭐 계단식으로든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테고, 중간중간 펌핑도 크게 2차, 3차 펌핑이 일어나겠죠. 일단은 비트코인 움직임이 너무 좋고 이 alt들도 지금 전반적인 불장의 초입 느낌이 지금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혹시나 이 가격이 하락한다면 이 지지 추세선을 이탈하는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지지 추세선이 초반에 이탈이 된다면은 추가적인 가격 하락이 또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 설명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더 자세한 차트 분석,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010-2562-2689 번호로 월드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정보 완전 무료로 공개가 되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문자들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